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본문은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마친 뒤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리며 에벤에셀 기념비를 세우는 장면이에요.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 기억하고 알아야 할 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한 뒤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아야, 그래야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기도 제목에 꼭 한 가지 응답 사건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응답은 일련의 복합적인 사건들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비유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마치 장기를 둘 때에 하나님의 상대방의 왕을 잡기 위해 차로 밀고 마로 몰아서 포로 잡듯이 하나님도 전략과 전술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응답하십니다. 몇 가지 사건이 맞물려 당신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거지요. 오늘 본문의 사건을 보면 먼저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은 우레입니다. 왜 많은 방법들 중에서 우레일까? 본문에서 사무엘이 번제를 드린 곳은 미스바입니다. 미스바는 히브리어로 감시탑, 경계초소, 파수대라는 뜻으로 넓은 언덕으로 된 개활지입니다. 사방이 탁 트여서 어디서든지 공격당하기 쉬운 곳이에요. 군사들이 모인 것도 아니고 기도하러 모인 백성들이니 전투로 생각하면 전략적으로 매우 불리한 곳이지요. 입구가 좁게 하나만 있다면 방어하기 좋을 텐데 이렇게 탁 트인 곳은 사방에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몰살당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은 블레셋 군대의 우레를 바라셨습니다. 칼과 창을 들고 달려드는 무리들을 상대하는 하나님의 전략과 일하심이 그냥 시끄러운 소리라는 거지요. 손끝 하나 까딱하지 않고 그냥 소리. 그 소리로 블레셋의 군사들을 어지럽게 하십니다. 우레에 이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싸움에 끼어들이시지요. 당신은 소리만 내시고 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게 하셨습니다. 우레에 대하여 더하여 백성들도 쓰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서 블레셋 군사들을 추격합니다. 그 추격이 벳갈 아래에까지 이르러요. 미스바에서 벳갈까지는 대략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블레셋이 자기네 땅으로 도망가는 내내 죽어나는 거지요. 한 번 싸우고 이겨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겨 나가는 경험을 하게 해 주십니다.
작은 전투의 반복된 승리를 경험하면서 큰 전쟁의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결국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성읍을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회복하게 하시고 블레셋뿐만 아니라 아모리 민족과도 평화를 이루게 하세요. 하나님의 응답이 우레와 백성들의 연속된 승리, 그리고 성읍의 회복, 더 나아가 아모리 족속과의 화친, 일련의 모든 것들이 통틀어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기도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그 사람을 당신의 사역에 끌어들이신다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벳갈 아래까지 쫓아가며 치게 하신 게 바로 그거예요. 또 하나는 때때로 강권적으로 역사하기도 하시지만 우레소리처럼 별것도 아닌 것을 그 같은 일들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별것도 아닌 것으로 일하실까? 나중에 자식들이 물어본다고 치지요. 아버지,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을 텐데 뭐라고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하셨어요? 응, 하나님이 우레를 발하셨어. 네, 그게 다예요. 어째서 우레가 하나님이 하신 거란 거죠? 이렇게 질문을 하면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그저 우레만 말하면 듣는 사람은 우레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건의 전말을 다 설명해야 하나님이 하신 일의 전 과정을 다 알고 기억해야 어째서 하나, 우리 우레가 하나님의 응답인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기도한 다음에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나서 일어나는 일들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사건의 단편을 기억할 것이 아니라 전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한 다음에는 기도한 것으로 그치지 말고 여러분을 둘러싼 상황 가운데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사람들 간의 관계나 갈등을 비롯하여 사회적인 변동, 자연적인 현상, 하나님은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하기에는 우리의 삶은 너무나 분주하고 바쁘고 또 우리의 기억은 알코올이나 신나만큼 빠르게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그러니 어쩌겠어요? 당연히 기록을 해야지요. 기도노트에 기록하는 것도 좋고 큐티노트를 작성하는 것도 좋고 큐티노트에 기록해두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일기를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 뭐가 됐든 기록하고 기억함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